고가의 소파를 수리하는 현장. 낡고 해졌지만 누군가에겐 추억이 담긴 귀한 물건.
사람으로 보면은 사형 선고 맞은 거야. 죽은 목숨을 살려준 거잖아. 쉽게 말하면.
작업 기간만 무려 십 일. 백 킬로그램 넘는 무거운 소파를 고치는 것은 인내심과 기술이 필요한 고된 작업의 연속.
대기만성이라고 그러잖아. 그 정말 작품은 천천히 만들어지는 거예요.
장인들을 만나러 가봅니다. 경기도 하남시의 한 작업장. 작업자들이 커다란 물건을 열심히 옮기고 있는데요. 자세히 보니 대형 소파입니다. 그런데 한눈에 보기에도 굉장히 낡아 보입니다.
이게, 이게, 이건 리클라이너가 독특해서 등이 움직이는 리클라이너예요. 지금 여기 가죽이 이렇게 상해가지고 이걸 통째로 갈아야 되고, 등판을 하나, 둘, 세 개 정도 가죽을 갈을 거예요. 이렇게 세 개. 이렇게 하면 이제 가성비가 아주 좋죠. 전체를 갈면 비용이 많이 나오죠. 가죽값이 많이고 이 봉제도 다 해야 되니까 지금 하나, 둘, 세 개 여기까지만 하면은 그 요즘 세대들이 말하는 고부가 가치 가성비가 어, 발생되죠.
소파 수리 경력 삼십육 년의 김진구 씨입니다. 구입한 지 십오 년 된 소파로 자주 앉는 부분의 등과 바닥 가죽이 마모돼 교체 의뢰가 들어왔습니다. 해체 작업에 들어가는데요. 고정심을 뜯어내는 것부터 만만치 않습니다.
손 아프실 것 같아요.
예. <laughs> 어깨도 아프고 목도 아프고.
소파를 해체하다 말고 작업자들이 뭔가를 찾고 있는데요. 뭘 찾고 있는 걸까요?
유럽 거다 보니까 어, 조립된 걸 찾아야 되죠. 어디, 어디에 나사가 지금 박혀서 조립됐는가를.
리클라이너 소파는 해체와 조립이 모두 어려운데 특히 국내 제작 제품이 아니다 보니 부품을 찾는 것부터 난관입니다.
아, 어렵게 찾았습니다.
대, 대문이 열렸네, 대문.
대박.
예, 대문.
본격적인 해체 작업이 이어집니다. 뼈대를 빼낸 후에 고정심을 뽑아주고 이제 가죽 분리 작업을 시작하는데요. 자칫 잘못하면 가죽이 잘릴 수도 있어 조심스럽게 진행해야 합니다.
아, 이게, 이게 손, 이쪽 손 잡아야 돼.
왜요?
가죽에 손상을 주지 않기 위해 무거운 가죽을 한 손으로 최대한 당겨가며 작업을 해야 해 손에 무리가 많이 갑니다.
지금 색상은 같은 가죽이 뭐 우리나라에서 만든 게 아니니까 없으니까 그레인 상태, 표면 상태의 입자가 동일한지 보는 거지.
원 가죽의 모공 크기와 재질이 유사한 것을 선택해야 같은 느낌을 낼 수 있습니다. 이번 작업은 재봉입니다.
쿠션감이요, 뒤에.
스펀지로 하면 되잖아요.
스펀지도 넣고 이것도, 이것도 해주는 거예요.
솜을 덧대면 쿠션감이 좋아지고 스펀지와 가죽이 맞닿아 마모되는 것도 방지합니다.
스테치 이쁘게 나오라고 노루발이라는 거거든요.
네. 네.
스테치가 이쁘게 나오게끔 칼이 달려 있어요.
네.
그냥 해도 되는데 음. 이쁘게가 안 나오니까
노루발은 원단을 눌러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가죽의 재질에 따라 교체를 해줘야 모양이 더 예쁘게 나온다고 합니다.
이렇게. 예. 이 뒤쪽은 안, 안 보인 데라 스테치가 없고, 이 스테치가 고르게 이쁘게 나와야 되는데 신경 써서 안 하면 삐뚤삐뚤해요.
재봉이 끝나면 스펀지를 넣는 작업이 진행됩니다.
가죽도 옷을 입혀야 되기 때문에 안에 있는 알맹이하고 겉하고 이게 딱 맞아줘야 되니까.
내장재가 고르게 들어가야 잔주름이 생기지 않고 모양이 예쁘게 잡혀 마지막까지 신경을 써야 합니다. 리클라이너 소파는 무게도 많이 나가고 재조립 후 작동했을 때 유격이나 마찰음이 생기면 안 돼 수리와 재조립 과정 모두 난이도가 높은 작업입니다.
간대하고 안 간대하고 지금 똑같은 색이 아니잖아요. 지금 사면상으로는 잘 안 보일지 몰라도 이게 틀려요, 색깔이 이게. 이게 틀리다. 똑같이만 똑같이 만들어 드릴 거예요. 똑같이.
그런데 염색을 한다던 작업자들이 손에 뭔가를 들고 소파를 열심히 문지르기 시작합니다.
수세미예요, 수세미. 설거지할 때 거하고 좀 달라요. 공업용, 작업용 수, 수세미라고. 이걸로 이게, 이게 스크래치를 내줘야 돼.
오, 오.
어, 스크래치를 안 내주면은 이 가죽이 접착이 안 되는 거예요.
시중에 유통되는 가죽은 모두 코팅이 돼 있어 염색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수세미 칠이 필수라고 합니다.
여기 지금 상처 난데 네. 여기를 이제 어, 메우는 작업을 한다고.
그런데 이 하얀 가루는 뭔가요?
조개가루, 조개가루. 좀, 예, 이거 이제 메우는 작업하는데.
조개가루.
저기 염색할 약품을 여기다 섞어요. 이렇게 섞어서
염색 전 가죽의 파인 부분을 꼼꼼히 막아주지 않으면 염색이 매끈하게 나오지 않는다네요.
헤라로 작업을 안 해주면은 나중에 이게 천추의 한이 돼. 수평을 해줘야 그 깔끔하게 나오는데 거기가 무슨 그 장군 무덤 같이 불룩하게 나온다. 여드름 같이.
바른 후엔 천으로 표면을 매끈하게 닦아주고 스프레이를 이용해 염색제를 고르게 도포해주면 수리가 끝이 납니다. 군데군데 해졌던 리클라이너 소파가 부분 가죽 교체만으로 새 것처럼 다시 태어났습니다.
죽은 목숨을 살려준 거잖아. 쉽게 말하면. 사람으로 보면은 사형 선고 맞은 거야. 그럼에도 살려가지고 부활을 했단 말이에요.
그 시각 공장 안으로 대형 트럭 한 대가 들어오는데요. 새로 의뢰 들어온 삼 인용 소파입니다. 그런데 한눈에 봐도 상당히 무거워 보입니다.
한 백 킬로그램 되는 것 같아요. 백 킬로그램. 네. 일반인은 못 들 거예요. 자, 조금 더 되는 거인데 백 킬로그램면 상당히 무거운 거예요.
고가의 제품일수록 견고하게 만들어서 무게가 많이 나간다네요. 이십팔 년 전 구입한 소파로 해지고 낡아 수리가 필요해 보입니다.
이 정도 가죽이면 거의 일 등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한 삼천만 원 정도? 그야말로 내추럴 칼라, 오리지널 그, 그런 칼라라고 보시면 되고, 만져보셔도 어, 굉장히 틀립니다.
이번 소파는 전체 염색이 필요한 상태인데요. 염색 전 꼭 해야 하는 작업이 있다고 합니다.
오염된 거, 오염된 걸 먼저 세척을 해야지, 오염된 걸 세척하지 않으면은 이 염색 약이 접착이 안 됩니다.
세척 후엔 가죽 표면에 접착제를 뿌려줘야 가죽에서 염색약이 안 떨어진다고 합니다. 염료가 있는 도료실로 들어가는 작업자. 소파 가죽과 동일한 색의 염료를 고릅니다.
수성 염색입니다. 수성. 수성 염색. 네, 수성 염색. 지금 모든 가구는 수성이냐 유성이냐 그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지는데 어려워요. 난이도가 수성이 훨씬 더 어렵죠. 어렵고 또 재료값도 유성의 한 다섯 배 이상 비싸고.
다양한 제품에 정확한 색을 맞추기 위해 국내 유통되는 염료는 물론 해외에서 공수해오는 제품까지 꽤 많은 양의 염료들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더 가까이 따라갈 수가 없어요. 어, 베이스가 노란색으로 가야 된다. 여기에 이제 접착 바인더가 들어가야 됩니다. 이거는 그냥 세 개에 불과한 거고, 네. 이거를 접착시킬 수 있는 약품을 타줘야 돼.
소파는 제품의 특성상 계속 사람들이 앉았다 일어났다 하기 때문에 신체와 접촉이 잦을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접착제를 섞어 바르지 않으면 염료가 떨어진다고 합니다. 염료와 접착제를 섞은 후엔 에어브러쉬를 사용해 고르게 분사해 줍니다.
박자가 쫙 맞아야 돼요. 뭐 노래를 불러도 맞게끔. 오동잎 쌍잎이 더럽히는 하루밤이, 이런 식으로 박자가 맞아줘야 돼요. 노래가. 노래가 중간에 박자가 안 맞아서 끊어진다. 그러면 그거 이제 그 핸드피스를 제대로 못하는 사람이에요.
박자가 안 맞으면 염료가 뭉칠 수 있어서라네요. 그만큼 같은 두께로 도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 여기다가 그림자를 넣어야 되고, 또 그 다음에 밑에 가죽 색깔이 비쳐나오면 안 돼.
순면천으로 소파를 닦자 점점 색깔이 나오는데요. 여러 가지 색의 염료를 덧발라 가죽 본래의 색을 구현해낸 겁니다. 염료를 뿌리고 말리는 지리한 작업이 빠르게 진행됩니다.
아니 이제 여기서 이제 마지막 top coat 코팅을 해줘.
바로
네, 아니 바로는 아니고 이게 건조된 다음에.
건조를 또 시켜요?
네, 건조를 시켜야 돼요.
얼마나 시켜요?
어, 최소한도 뭐 많이 시키면 좋은데, 어, 하루 이틀은 시켜줘야 돼요.
네.
이틀 후 소파 수리 작업장을 다시 찾았습니다. 건조가 끝난 소파의 방석을 모두 빼내고 있는데요. 또 무슨 작업을 하고 있는 걸까요?
칠할 때 아무래도 완전 곱게는 안 나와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살짝 거친 부분들은 살짝 갈아내는 거예요.
제품이 가진 본래의 색과 질감을 맞추기 위해선 끝까지 집중하며 오차를 줄여야 한다고 합니다.
정성의 정성, 정말로 정성이에요. 일일이 이 소파를 제 왼손으로, 이 손이 그야말로 최고의 첨단 무기예요. 저는. 네네, 이렇게 만지면서. 제 손은 사실은 어, 어디 그 동사무소 가서 지문을 찍잖아요. 지문이 나오질 않아요, 지금.
그동안의 노력이 가져다 준 훈장입니다. 마지막엔 코팅제를 뿌려줍니다.
지금까지 염색했던 부분이 벗겨지지 않고 코팅이 돼가지고 내구성이 강하게 벗겨지지 않게끔 오래가는 그런 어, 내마모성을 강화시키는 거죠.
이렇게 뿌리고 말리는 작업을 보통 다섯 번은 해줘야 제대로 염색이 된다고 합니다.
사, 오 일 돼야 건조가 돼요. 수선 염색의 모든 장점을 다 가지고 있는데 건조 기간이 길어요. 대기만성이라고 그러잖아요. 그 정말 작품은 천천히 만들어지는 거예요.
건조 기간까지 무려 삼십 일이 걸렸는데요. 여기저기 가죽이 갈라져 있던 소파가 염색을 통해 새 제품처럼 깨끗해졌습니다. 그날 오후 또 수리가 필요한 소파 하나가 공장에 도착했습니다.
가구를 하는 사람들은 이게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등하고 팔걸이하고 모든 게 다 하나로 돼 있어요. 사람 옷이 쉽게 말하면 양발하고 머리까지 다 하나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보통은 등받이와 바닥 부분이 분리되어 있는데 이 소파는 모두 붙어 있어 작업이 까다로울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부러진 부분.
아, 부러졌네요.
네, 네, 부러진 부분 교체해주고. 보시면 이 얼룩이가 있죠. 여기는 연하고 여기는 진하고 이런 것들을 다 없애가지고 어, 예쁘게 그냥 원래 태어났을 때처럼 만들어줘야 됩니다.
이번엔 가죽뿐 아니라 목공 수리도 해야 합니다. 먼저 나무 수선을 준비합니다.
이건 이제 황토.
황토요?
네, 색깔이 어, 일반 칠에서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 황토를. 황토를 넣어서 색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황토는 자연스러운 나무색을 만드는 훌륭한 염료라고 합니다.
나무 눈, 눈매, 눈매가 살아나는 거죠. 이렇게 해서 투명 칠을 하면 이게 색이 똑같아요.
부러진 나무 바닥 수리가 끝났습니다. 다음은 색이 바랜 부분을 원래대로 되돌리기 위해 칠을 해줘야 합니다.
색깔이, 색이 잘 먹으면 한 번에도 바를 수가 있는데 잘 안 먹으니까 두세 번은 보통 발라요.
염료 도색과 두 번에 걸친 코팅 작업 끝에 삼 일 만에 목공 수리가 끝이 났습니다.
아까 처음 봤을 때하고 품위가 틀리잖아요.
이번엔 가죽과 쿠션 부분을 수리할 차례입니다.
뜯을 거예요.
뜯어요?
예. 분리요, 분리.
구입한 지 이십오 년 된 소파로 가죽의 훼손 상태가 심각해 가죽 전체를 교체하기로 했습니다.
아니, 이 상태에서 크게 중요할 건 없으니까요. 리폼을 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제 크게 찢어지지 마, 조각만 나지 않으면 괜찮아요.
본을 뜨려면 기존의 가죽 부분이 반드시 필요한데요. 때문에 상하지 않게 가죽을 패턴별로 분리해야 합니다. 소파는 생각보다 여러 개의 조각이 합쳐져 만들어지기 때문에 부위가 헷갈리지 않도록 표시하면서 작업하는 게 중요합니다.
모양이 똑같이 되죠.
재단은 고려할 것들이 많아 베테랑 작업자들이 맡아서 한다고 합니다.
거의 비슷하다고 봐야죠. 그렇지 않으면 이 전체적 모양이 나서 안 맞으니까요.
재단이 끝나면 바로 재봉 작업이 이어집니다.
이건 고무줄인데 이게 엄청난 주름이 들어가요.
네.
이렇게 이, 얘하고 얘하고 이만큼 차이가 나요.
아, 네.
그래서 주름을 놓고 미싱을 해야 돼요. 번데기처럼 만들어야 돼요.
음.
근데 일반적으로 손으로 옛날에는 다 했는데 음. 요즘은 이 고무줄 놓고 해요.
고무줄을 박아주면 자연스럽게 주름이 만들어져 모양을 내기 수월하다고 합니다.
여기가 방석 앉는 부분, 여기가 등. 심에 붙여요.
쇼파 가죽이
예. 하고 나면 어깨에 나가서 수술한 사람들도 많아요.
아, 쇼파 하시다가
예, 제가요, 수술했어요.
아,
삼, 삼 년 전에.
재봉이 진행되는 동안 옆에선 또 다른 작업이 시작되는데요. 내려앉은 소파에 스펀지를 교체하는 작업입니다. 기존에 쓰던 스펀지는 이십오 년이나 사용해 탄력을 잃은 상태이기 때문에 새로운 스펀지로 바꿔줘야 합니다.
이 자리에 착착 올라. 뭐 현재 나와 있는 스폰지 중에서는 최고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용하던 방석 부분의 스펀지를 새 스펀지 위에 올려 똑같은 사이즈로 정확하게 재단해줘야 합니다.
아, 안 된다 그러잖아요. 노련한 숙련 기술이 있어야죠.
그래서 좀 다듬어야 돼요, 또.
칼이 가늘고 길어야 섬세하게 자를 수 있어 직접 칼을 개조해 스펀지를 자르는 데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스펀지를 덧대면 사이즈가 달라지지 않나요?
새 가죽은 이게 신축성이 많은데 똑같이 한다 해도 커요. 그러니까 크니까 마냥을 해서 이렇게 좀 넣어주는 거예요.
이제 커버만 끼우면 작업이 끝납니다. 근데 정말 처음 보는 사이즈의 바늘인데요.
이거는 뭐 신기할 게 없어요. 손님은 신기할지 모르겠는데 통과시켜서 빼내야 되니까 뒤로. 어.
두꺼운 스펀지를 통과하려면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바늘이 필요하다네요.
아유,
작업을 하다 보면 이렇게 다치는 일이 다반사입니다.
안 봤어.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타카품 뽑다가도 많이 상처나고 그냥.
스펀지의 좌우 길이를 파악해 대바늘을 정중앙에 고정한 후에 가죽을 입혀줍니다. 여러 작업자의 노력으로 소파가 완성됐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넣습니다. 이렇게.
아, 이야.
아, 넣습니다.
목공 수리와 천갈이까지 하고 나니 앞으로 다시 이십 년을 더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날 아침 소파 수리 작업장. 오늘은 그동안 열심히 수리한 소파가 완성돼 배송을 가는 날입니다. 애써 수리한 소파에 손상이 가지 않게 꼼꼼히 포장합니다.
포장이 허술한 물건은 물건도 허술하다고 판단해요. 부딪히다가 또 다치면은 또 새로 물건이 돌아와야 되니까 아주 완벽하게.
비닐에 천 커버까지 씌워 포장을 마무리합니다. 그런데 오늘의 배송지는 어딘가요?
아, 이거 지금 대전, 대전으로.
대전이요?
네, 대전으로.
대전까지 가세요?
네, 그렇습니다.
대전광역시의 한 주택가. 낡은 소파가 깨끗이 수리돼 다시 자기 집을 찾아왔습니다.
이거 사다리가 어디로 올라가야 되나? 지금 사다리가 저게 지금 너무 좁은데 저게?
네.
사다리차를 쓸 수 없는 상황. 무사히 올릴 수 있을까요? 소파를 내리는 작업자들. 사다리차를 이용하는 것이 힘든지 직접 들고 건물 안으로 들어갑니다.
계단으로 가시게요?
아니요, 엘리베이터.
아,
이걸 딱 잡으면서 네, 들어오세요.
딱 맞네 이거. 일반이죠.
네.
양호한 거지.
진짜 최악은 어디예요?
최악은 계단이죠.
제품의 손상 없이 옮기는 것이 최우선이라 힘들어도 직접 옮길 수밖에 없습니다. 백 킬로그램이나 되는 소파가 무사히 제자리에 안착했습니다.
그 애기 중지했던 애기가 돌아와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가족들의 추억이 쌓인 소파가 다시 제자리를 찾았습니다.
강아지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물어뜯고 했는데 이거 완전히 다 새 걸로 바꿔보셨네요. 환골 탈태했네요.
예.
야, 사장님 대단하십니다.
어, 그러니까 그리고
최고예요, 최고. 이, 이 슈퍼가 나보다 더 낫다, 인간보다. 나는 <laughs> 환골 탈태할 수 없는데 너는 사람을 잘 만나서 어 진짜 명인을 만나가지고 이렇게 어, 한 거 보니까 대단하시네요.
예.
교체 후 혹시나 흡족해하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다행히 의뢰인의 반응이 좋습니다.
또 오늘같이 이렇게 그, 그 고객님의 칭찬을 받았을 때 지금까지 내가 했던 피로가 일시에 확 풀어지는, 예, 정말 그 제가 어, 사업하는 보람, 뭐 그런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